여러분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또는 자녀들에게 더 행복한 인생을 살게 하기 위해서 정말로 열심히 일하고 돈 벌고 학원 따라 이사 다니고 있는 돈 없는 돈 털어서 그 좋은 학원에 보내고 좋은 옷 입히려고 돈 애쓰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그렇게 희망적이지는 못하죠. 이유는 기회가 적기 때문입니다. 기회가 적으니까 경쟁이 치열해지고 경쟁이 전쟁이 되다 보니 삶도 피폐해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역으로 나눠서 싸우는 거, 소위 지역주의는 옛날 말이지만 여전히 존재하고, 거기 더해가지고 이제는 남녀를 갈라 싸워요. 노인, 청년을 갈라 싸워요. 장애인, 비장애인을 갈라 싸워요. 기업과 노동자 싸워요. 정규직, 비정규직 싸워요. 거기다가 알바까지 또 편갈라 싸워요. 누가 대체 이렇게 만드는 것입니까, 여러분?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기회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성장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회가 줄어들고 있어요. 근본적인 해결책은 기회의 총량을 늘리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성장하게 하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정치인들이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국민들을 갈라서 혐오하고 증오하게 만들지 않는 것, 이 두 가지를 해결해야 이 나라가 행복한 나라, 희망 있는 나라, 이웃과 전쟁하지 않고도 오손도손 어우러져 살 수 있는 그런 제대로 된 세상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다 여러분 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나라 주권자들이 주인으로서 권리도 행사하고 책임도 져줘야 이 나라가 진짜 민주국가가 된다. 진정한 민주공화국, 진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다. 맞습니까, 여러분? 내란을 극복하고 헌정질서를 회복하고 모두의 주권이 동등하게 제대로 행사되는 그런 세상, 민주적인 나라를 만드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죠. 거기에 더해서 우리는 경제를 살려야 합니다. 회복하고 다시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나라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이 위대한 국민들의 저력을 하나로 모아야 합니다. 작은 차이를 인정하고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용인하고 토론을 통해 차이를 좁히고 양보하고 그리고 끝내 도달하지 못하는 합의점은 국민이 위임한 권력으로 적정선에서 잘라고 그리고 그에 승복하는 민주적인 절차로 우리가 싸우지 말고 우리의 미래를 함께 개척해 가야지 않겠습니까? 그게 바로 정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새로운 정치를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그리고 기회를 주시면 이재명 대통령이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 구청장 출신 많으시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대한민국도 백만의 공무원이 실제로 일합니다. 그 백만 공무원에게 자긍심을 부여하고 책임을 분명하게 하고 권한을 부여하고 큰 책임은 상사가 져주고 방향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열심히 일하다가 생긴 문제는 문제 삼지 않아야 공직자들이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일해야 국민의 삶이 나라의 미래가 좋아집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오로지 할 수 있는 게 수사 감사밖에 없어서 아무데나 대고 수사를 해요. 그래서 요새 공무원들이 일을 안 합니다. 상사가 시키면 녹음해놔요. 그리고 비망록 적어놔요. 책임 나중에 자기가 면해야 되니까. 그래서 요즘 공무원들은 복지부동을 하는 게 아니고 낙지부동을 한다고 합니다. 착 붙어서 안 떨어져요. 때도. 누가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만든 것 아닙니까? 이제는 준비된 수권정당, 유능함이 실적으로 증명된 그리고 국민에게 충직한 준비된 일꾼 이재명 민주당에게 맡겨주시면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나라를 꼭 만들어 보답하겠습니다. 대전 시민 여러분, 여러분 대전 큰밭, 이게 경상도와 전라도 합쳐지는 교류하는 지역 아닙니까? 대전 시민들의 손에, 충청도민 세종 시민들의 손에 모든 것이 결정난다면서요. 여기서 이겨야 진짜 이긴다면서요.
여러분 한 표 찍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는 세 표가 부족하다, 두 표 부족하다 그러면 여보 우리 둘이면 됐지, 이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세 표가 부족한 것입니다. 여러분, 헤어진 친구한테도 전화하고 옆집 가게 주인한테도 얘기하고, 그래서 우리 스스로 그들의 귀환을 막고 진짜 민주적인 나라, 국민을 위한 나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조금 전에 보니까 전광훈 목사께서 윤석열 전 대통령 상황님의 교지를 읽으셨답니다. 그 교지에 김문수를 지지해라 라는 내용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게 보여주는 게 명확하지요. 이번 대선은 내란을 극복하기 위해서, 반란 세력을 처벌하기 위해서, 다시는 군사 반란이 불가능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내란 우두머리에 교시를 받는, 이랬다 허위사실 공표로 또 고발하려나? 교시를 받는다고 해석되는 이런 내란 우두머리와 단절하느냐는 질문에 두 번씩이나 답변을 하지 못하는 김문수 후보, 저는 사실 적시가 아니고 의견으로 그는 윤석열의 아바타고 전광훈의 꼭두각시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이 되돌아오게 해서 되겠습니까? 그들이 다시 돌아오면 수시로 국민들을 겁박하는 군사 쿠데타가 일상으로 벌어지는, 그래서 망해가는 제삼 세계 후진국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역할과 책임이 큽니다. 세 표 아니고 지금 잘 뒤져가지고 투표 안 하신 분들 동네방네 다 찾아서 이 선거 결과에 따라서 이 나라의 운명이 어떻게 되는지를 꼭 설명하시고, 포기는 중립이 아니라 기득권을 편드는 것이다. 현실, 현실의 기득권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다. 변화하지 않겠다는 걸 동의하는 것이다. 라는 점을 꼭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믿습니다. 반드시 새로운 나라를 만들고 반드시 여러분의 그 열망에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일 하나 있습니다. 우리 대전의 국회의원 여러분 계시죠? 열심히 잘하고 계십니까? 우리 잘하나 안 하나 박수 소리 크기에 따라 제가 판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서구을의 박범계 의원님 일어서 인사 한번 하십시오. 중구 박용갑 의원님 돌아서서 인사 좀 하십시오. 대덕구의 박정현 의원님, 어, 약간 소리가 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장종태 서구갑 의원님, 동구의 장철민 의원님, 유성구의 조승래 갑 의원님, 그리고 황정아 유성을 의원님, 이 소리가 잘 구별이 안 되네요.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의원님들이 국민들이 선택한 도구로서 충직한 일꾼으로서 제 역할 잘하면 격려해 주시고 지 역할 잘 못하면 야단치시고 끝끝내 영 아니다 싶으면 누구처럼 컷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불어.